오늘은 제 본명부터 제 팬티 색깔까지 절대 말하기 싫은 비밀이더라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단 제가 이 게임에서 진다면 말이죠. 저는 유야 듀오를 하면서 마주의 질문에 모두 답해야 합니다. 이 질문에 대답하지 못할 시 랜덤 페널티가 생기게 되고 게임에서 패배하면 한 질문에 무조건 대답해야 합니다. 과연 저는 제 개인정보를 지킬 수 있을까요?
게임 도중에 기습적으로 질문 들어간다.
기습적으로?
근데 나는 야, 난 대답 못할 만한 질문이 없어.
자, 첫 번째, 자, 조용하고 첫 번째 질문.
뭐야 뭐야.
구독자 일만 명이 된 소감을 여쭤보겠습니다.
아, 기분이 좋습니다.
우엉님.
여러분 만명 되게 해주셔서.
성의 있게 답변해주세요. 성의 있게.
아, 오케이. 성의있게. 진짜 장난이 아니라 만명 되게 해주셔서 되게, 어우 잠깐만요. 만명 되게 해주셔서 되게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아, 뭐 요 정도면 인정하겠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오케이 오케이.
아!
답변을 못했더라면은 둘 다 한 오 초 동안 멈춰있거나 지금 있는 총알을 다 비우거나 이런 페널티가 생길 거예요.
예?
와씨, 큰일 났네 이거.
너무 어려운데?
말이 와씨 잡았다.
어, 이겼어. 사실 페널티는 뭐, 예, 사회자 마음이기 때문에 그냥 너네 둘 다 쓰러져 하면 죽어야 돼요. 네.
야, 페널티 개빡센데?
이거 진짜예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마주의 방해가 시작됩니다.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죄송해요.
하지만 여기에서 기습 질문. 라이벌 말고 다른 게임을 올릴 생각이 있나요, 우엉님?
이봐 잠깐만. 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게임, 아,
무슨 게임을 올릴 생각이 있죠?
아!
로블록스 포세이큰이란 게임이 있긴 한데요. 아이씨 잠깐만.
<laughs> 야, 질문 답변하느라 집중 못해가지고 죽었어.
포세이큰이라는 게임을 할 계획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언제 할지는 잘
오케이.
아, 또 유명하지 또 포세이큰.
모르겠어요.
포세이큰 말고 다른 게임은 없나요? 그냥 라이벌이랑 포세이큰 정도?
라이벌 포세이큰 되면은 점프맵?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이것이잖아.
사실 뭐 지금까지 맛보기였고요.
자, 다음 판.
이제부터 진짜 질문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빨랑 다음 판 가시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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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했잖아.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난 진짜 모든 질문에 대답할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상관없어.
진짜 뒤에 엄청난 거 나오거든. 너 그 말 꼭 지켜라. 새 게임 들어와서 첫 질문, 엠비티아이가 무엇인가요, 우엉님?
뭐였지? 이엔에프 잠깐만, 이엔에프제이일 겁니다.
아, 이엔에프제이.
잠깐만, 마주 그거 있는데 나무 위키에 내 엠비티아이
신고를 해버려. 아! 아빠야!
하나밖에 안 틀렸네. 비슷했네.
다음 질문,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와 라이벌을 접하게 된 이유, 계기
뭐라는 거야?
잠깐만요.
무엇인가요?
그 제가 라이 저, 저 질문이 뭐였죠?
이제 집중 못한다, 이제 집중 못한다.
야 잠깐만. 야, 이 대답 죽어. 라...
자, 다음 게임 시작하고 나서 십 초 만에 말 안 해주시면은 페널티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유튜브랑 라이벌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자 유튜브. 자 유튜브는 자 여러분들과 소통해보고 싶기 아니 여러분들과 소통해보고 싶기 때문에 시작했고요. 라이벌은 아 잠깐만요 형님.
네. 라이벌은
재밌어 보여서 시작했는데 지금 지옥이네요. 못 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완전 발리고 있는데 이러자 페널티 받으시겠어요?
야, 이겨야 돼 이거.
이기자.
자, 녹화할 때 콘텐츠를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참신하게 아예 얻으시나요?
아, 잠깐만 님아, 질문이 너무 빨라요.
질문, 질문해줘야지. 시청자들 이렇게 빠르게 질문하는 거 좋아한다고.
내가 내가 싫다고 내가 싫다고. 다른 다른 게임 유튜브나 아우 씨, 그냥 제가 자기 전에 생각이 나는데 보통 생각해두면은 다른 유튜버들이 이미 했더라고요, 보통 몇 개. 오케이.
맞아. <laughs> 그게 빡세.
음.
그래서요? 그래서요?
그래서 뭐요? 그래서 뭐요? 질문이 뭔데요? 질문 없잖아. 질문 없잖아.
아니, 다른 유튜버들이 어, 아, 방해하려고 그랬는데 까비.
어.
와 씨, 질문 없을 때 따놔야 돼 점수.
자, 유이 갖고 이러면은 웡 일 대일.
방심하기 전에 죽어버렸어.
근데 얘는 풀피거든요. <laughs>
불피라고? <laughs> 형님, 유튜브 각을 위해서 저 주세요.
어림도 없었다.
유튜브 각은 무슨.
이 무조건 대답하는 거는 네, 영상 마지막에 몰아서 하도록 하고요. 후반부에 내가 진짜 센 질문들로 준비한다.
센 질문? 얼마나 센 질문이길래?
이때 실수 한 번으로 제 개인정보 하나가 마지막에 뜯기게 됩니다.
그 가벼운 질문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뭐 먹을지 추천해주세요.
에헤이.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아, 햄버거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오케이.
햄버거?
어, 햄버거 햄버거.
뭐야, 누가 하나 죽었는데?
Nice nice nice.
그치?
와, 나이스.
어, 어, 저 사실 햄버거에 알레르기 있어요. 그럼 뭐 먹어요?
억지 아닙니까? <laughs> 아, 오케이. 그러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답변을 해줘야지. 질-, 구독자의 질문에 큐 앤 에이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유, 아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그러면은 햄버거 알러지가 있으시다 그러면은 아우 씨, 햄버거에 알러지 있으면은 아, 몰라, 아무거나 드세요 제발.
<laughs> 어, 지금 구독자의 답변에 성심성의껏 말씀 안 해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음 게임
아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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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시작하자마자 오 초 동안 멈추겠습니다.
까비.
우엉님이 아, 정성스럽게 대답 안 해주셨다.
아니 아니 햄버거 먹으라고.
자, 오 초 스탑하고 할게요.
일, 이, 삼, 사,
햄버거 햄버거 먹.
여기서 저격 맞으면 레전드.
오!
오케이, 고고고고고고고.
오케이!
근데 상대팀 이미 다 자리를 잡아놨기 때문에 어, 이거 어디가?
아니
야, 페널티 세다 이거 은근. 자, 라이벌을 언제부터 시작하셨나요, 우엉님? 다음 질문입니다.
어...
야! 대답 안 해!
어...
야, 빨리 대답해!
대답을, 대답 안 하고.
어...
자, 자, 유이, 유이 스탑, 유이 스탑.
옛날부터 옛날부터 옛날부터
아, 어, 뭐야, 죽었다. 옛날부터. 아니요, 우엉님.
예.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 몇 초까지 말씀해 주셔야 돼요.
야!
자, 저 이천이십사 년 아니 이천이십오 년?
이건 아니지!
이천이십사 년 저 아우 페널티 주세요.
오 초 스탑, 예, 오 초 스탑 페널티 가질게요.
어.
야, 잘 맞는다 저기. 아, 제발.
아우.
여태까지 총 이 회 확정 질문 두 개입니다.
와, 잠깐만. 야.
그냥 게임 시작하자마자 질문 하나. 현재 혼자 하시나요, 우엉님?
아, 저 이거 확실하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편집 혼자입니다.
그러니까 혼자 해가지고 영상 주기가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빨랑 얘한테 편집자를 줘야 돼. 그래서 편집자분들, 편집자 모집합니다.
주세요 아무나.
이게 질문을 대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집중력이 아마 많이 떨어질 거야, 우엉이는. 그러니까 유이가 해줘야 돼.
아.
유이야, 근데 갔네?
어, 괜찮아.
어.
한 명 잡았어. 쟤 몇 때렸니?
일 대일. 자, 긴장되는 일 대일 상황에서
몇 때렸어?
아 몰라.
기습 질문.
나 오십 때렸을걸?
저, 저 질문.
우엉이 머리가 왜 무지개인가요?
자, 그거는요. 야, 그러니까 말이죠. 아으, 씨, 잠깐만.
유전이 유전, 유전, 유전이래.
어, 답변, 답변해야 돼, 답변해야 돼, 이거.
맞아, 맞아, 맞아. 딱 그거야, 딱 그거야.
할만하니까 다음 질문. 저랑 맞짱 뜨면 누가 이길까요?
저, 저, 저가 누군데요?
저가 누굴까요? 참고로 저는 유이입니다. <laughs>
아니, 제, 당연히 내가 이기지. 뭔 소립니까?
뭔 야! 뭐라고?
제가 그냥 이겨요.
아이 아저씨. 아 나 안 해, 안 해. 때려쳐 버려.
아이, 내가 유한테 발리지, 씨.
아.
유이야, 한, 한, 한라만 진짜, 한라만 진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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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다음. 얼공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없어요, 지금은.
지금은 없다. 언젠간 할 수 있다는 말이네요.
저요? 아이 제가 뭐
언젠간 할 수 있습니다.
방금 직전에 했던 댓글에 질문이 하나가 아니었거든요. 하나 더 있어요.
어잉?
뭐죠?
댓글 하나에 질문 두 개입니다. 자, 마주님이랑 유이님이 좋으신가요?
잠깐만요.
오호.
왜, 왜 대답을 안 하죠?
야 아저씨.
저 대답 못함. 아이, 근데 안
아저씨!
어?
좋아해요. 안 좋아해. 니네 싫어. 잡았으니까 이제 말할게요. 안 좋아해요.
던질게. 니 혼자 해.
오늘부터
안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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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그렇게 마지막 판을 끝내고 대망의 확정 질문에 대답할 시간입니다.
첫 번째, 굉장히 많은 분들이 댓글로 썼던 오늘 팬티 무슨 색?
아, 첫 번째.
<laughs> 아니 왜 물어보는 거야 이거를?
난, <laughs>
나도 왜 물어보는지 모르겠는데 답변을 해주셔야 돼요.
야, 잠깐만. 근데, 아, 잠깐만요. 답변은, 답변은 하긴 할 건데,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그 왜 궁금한 거고, 그게 왜 제일 많아요?
네.
<laughs> 자, 티엠아이긴 하지만, 저는 검은색밖에 없습니다.
<laughs>
자, 다음. 근데 이거는 괜찮겠냐 진짜?
뭔데?
뭐길래?
우엉님의 본명, 실제 이름은 무엇인가요?
아, 아, 그러니까 내 본명 까, 까겠습니다.
아 이거
제 본명은 김주혁입니다.
김주혁. 그래 주혁아.
야 주혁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주혁아.
반갑다.
야 주혁아.
야 녹화하느라 개 녹화하느라
반갑다.
야 주혁아.
힘들었다. 그래 주혁아.
야 여태까지 저희도 우엉이.
야, 여기까지 김우홍이었습니다.